관룡산 용선대를 찾아 하지가 지난 6월 넷째 주말이다. 어제는 진해 갯가로 나가 그간 오르지 못한 봉수대를 찾아 가시덤불을 헤쳐나갔다. 개옻나무에 멈칫하고 청미래덩굴 가시도 조심해야 했다. 그즈음 올여름에 퇴직하는 대학 동기가 전화가 와 주말 일정에 동행을 청해왔다. 나는 혼자 다님이 익숙해도 곁가지가 붙어도 상관없다. 나중 집에 가서 행선지를 물색 연락하마고 하면서 통화를 끝냈다. 집에 돌아와 이튿날 행선지를 장유계곡 삼랑진 금오산 창녕 관룡사 가운데 한 군데로 가자 해놓고 잠에 들었다. 날이 밝아와 반송시장에서 김밥을 마련해 향토 사단이 떠난 아파트단지 근처로 나갔다. 약속 시간에 나타난 동기는 부부가 함께 나와 나는 순간 허가 찔린 기분이었다. 친한 사이일수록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해야지. 나는 혼자고 동기는 내외가 동행할 상황이 되었다. 동기는 중년에 안타깝게도 아내를 불치의 병으로 먼저 보내고 새로 연이 닿은 분과 살고 있다. 동기는 처의 간병과 별리 이후 정신적으로 몹시 피폐해 있을 때 내가 곁에서 마음을 쓴다고 써도 한계가 있었다. 이후 세월이 흘러 자녀의 혼사는 절반은 마쳐놓고 각자 제 갈 길을 가고 있다. 나는 수년 전 동기의 새로운 짝을 한번 만나 새 출발을 축하하고 성원을 보낸 바가 있다. 고인이 된 동기의 전처와는 젊은 날 신혼기부터 자녀들을 키우는 과정까지 소상히 알아 지금의 후처를 대면하니 서먹해도 겉으로 내색할 수 없었다. 제 갈 길을 가고 있을 두 아들의 근황은 물어볼 여건이 못되었다. 동기는 간밤 술자리 여파라며 운전대는 새로 맞은 아내에게 넘기고 동반석에 앉고 나는 뒷좌석을 차지했다. 내가 제시한 장소 가운데 창녕 관룡사를 가고 싶다 했다. 중부내륙 고속도로로 가려는 내비게이션 길 안내를 무시하고 나는 국도와 지방도를 따라가도록 제의했다. 북면 마금산 온천을 비켜본 포교를 건너 학포에서 임해진 벼랑길을 따라 부곡에서 영산을 거쳐 개성 옥천으로 들었다. 가을이면 근동에서 자연산 송이를 맛볼 수 있는 고장인데 나도 무척 오랜만에 들리는 관룡사였다. 억새로 유명한 화왕산성의 꼭 유서 깊은 관룡사가 아닌가. 산문으로 드는 주차장에 최근 세워진 일주문은 단청은 되지 않은 채 편액이 걸려 있었다. 나는 차에서 내려 관룡사 이정표이며 수호신격인 한 쌍의 석장승을 사진에 담아 뒤따라 주차장에서 합류했다. 돌을 무지개처럼 맞대어 만든 문을 통해 절집으로 들어 대웅전과 보물로 지정된 약사전을 둘러봤다. 약사전 전각에 안치된 돌로 된 약사여래불도 보물인데 조형미가 아름다웠다. 절 경내를 둘러보고 동기 내외와 용선대로 향하면서 체력에 무리가 되지 않은 여정을 택하라 했더니 관룡산을 등정해 청룡암 코스는 답사할 수 있다고 했다. 사바세계 반야용선 선장이신 거룩한 부처님 앞에서 두 손을 모았다.
이후 등산로 밧줄을 부여잡고 관룡산을 올랐는데 동기는 체력이 달려 가쁜 숨을 몰아쉬며 땀을 후줄근이 흘렸다. 산정에서 간식과 김밥으로 점심을 때웠다. 점심 식후는 환왕산성이 아닌 구룡산 방향으로 틀어 암반 능선에 힘든 구간이 남아있었다. 나는 고소 공포를 심하게 느껴도 젊은 날 지났던 희미한 기억을 되살려 바위 능선을 따라 엉금엉금 기다시피 앞장섰다. 구룡산 정상을 제법 앞둔 창녕암으로 내려서는 벼랑길은 안전을 염려해 등산 구간을 폐쇄한다는 안내가 있어도 다른 우회 등산로가 없기에 비탈을 조심스레 내려왔다. 숲을 빠져나오자 부도탑이 보이고 주차장이었다. 산문 밖에서 하왕산 가는 다른 등산로 들머리 사방댐에 발을 담그고 땀을 씻었다. 귀로의 국도를 따라 도천에서 순대정골로 저녁을 먹고 나는 내비게이션 대역이 되어 1022번 지방도를 따라 창녕암 암보를 건너 내봉촌에서 북면 우곡을 거쳐 마금산 온천장을 지나 군형고개를 넘어왔다. 인간관계도 내구연한과 유통기간이 있으려나? 23년 6월 24일.